안녕하세요. 오늘도 슈프림 라이브캅 진행해 볼게요. 오늘 무슨 빵로 나온다고 오빠가 지금 열 시 오십구 분인데 일 분 전인데요. 빵로 일 년에 한 번 나오는 거니까 오빠가 무슨 자기는 손에 똥칠을 했는지 자기는 절대 못 먹는다며 저한테 먹어보래요. 아무튼 이렇게 새로 고침을 해줘요. 아, 맞다. 잠깐. 지난번에 보니까 어, 카드 정보가 자동 완성이 안 돼 있던데 혹시 모르니까 제가 메모장에다가 적고 빨리 카피할게요. 아, 일 분 전이긴 한데 좀 쫄리긴 해요. 그래도 지금 빨리빨리 혹시라도 어, 가동, 자동 완성이 안 돼 있으면은 어, 완전 망하니까 바로 제가 한번 이렇게 적어가지고, 근데 일 분 전이긴 한데 지금 뭐 하는 거지? 미친, 미친 짓이죠 이게? 어, 자, 자, 카드 번호를 적어가지고요. 일단은 카피를 해놓을게요. 자동 완성이 안 될 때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카드 아, 아, 이렇게 복사해가지고, 자, 새로 같이, 어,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나와라! 나올까? 자, 나와, 나와, 나와! 아, 박스로고! 박스로고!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오빠는 뭐 노란색 먹는다고 저한테 브라운 먹으래요. 브라운, 미디움, 바로, 어, 이거 뭐야? 듀얼 컬러, 뭐야? 듀얼 서클, 듀얼 서클? 어, 저 뭐야? 동그라미, 이! 안 돼, 안 돼. 어, 또 안 돼. 왜요, 왜요, 뭐야, 뭐야, 뭐야. 자, 자, 조금만 더. 오, 또 안 돼. 아주 정교하게. Edit, 오케이. 저, 어, 리무브 누를 뻔했어. 오빠 체크아웃, 나와, 바로. 자, 자동 완성 복사를 해야 되는데, 어, 자동 완성 됐네요. 바로 그냥 갈게요. 자동 완성 돼 있으니까 바로 process payment, please wait. 빵로, 제발, 그 먹겼던 빵로를 제가 도전을 해봅니다. 금손 에스더가 제가 한번 도전을 해봅니다, 여러분. Please wait, please wait. 야, 프로세싱 갑니다. 이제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이때가 가장 길게 느껴지죠. Processing please wait, 제발. 아직 일 분 안 지났어, 일 분 안 지났어. 이것만 먹으면 일 분 안에 먹을 수 있는 거야. 제발. 지금 이 마우스 커서가 제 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마이크 마우스 커서의 이 빠른 움직임이 바로 제 아주 간절한 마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제발, please wait. 끝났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조금만 힘내, 조금만 힘내, 조금만 힘내, 조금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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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대박! 먹었다! 박스로고! 나는 절대 못 먹는데 역시 에스더가 먹었어요. 자, 오빠가 참 미친 사람이 지금, 지금, 아, 저, 아, 트리, 어, 좀 긴장해서 저 지금 당황했어요. 트리, 트리 타퍼도 먹으래요. 저 바로 add to cart, 어, 좀 느리네요. 바로 당황하지 않고 저 같은 대인배는 뭐 박스로 먹었다고 바로 흥분하지 않고 바로 다음 액세서리 add to cart 이렇게 blanket 것, 이거 더럽게 비싸네요. 삼백사십팔 불이라니 이걸 왜 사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미친 인간이에요 정말. 자, 바로 체크아웃 갈게요. 어, 근데 잠깐만. 아, 오빠가 비니도 사라 그랬는데, 아, 비니도 여유롭게 저는 잘 묶으니까 세 가지 다 묶어볼게요 한번. 자, 갑니다. 박스로고 비니. 어, 뭐야, 아직 솔드 안 됐네. 자, 바로 add to cart. 어, 뭐야, 솔드 아웃? 야, 그럼 검은색, 아, 솔드 아웃?
흰색도 뭐야, 다 sold out이야. 오, 좀, 좀 당황스러운데? 자, 빨리 그럼 바로 바로 비니 못 먹었으니까 그냥 갑시다. 바로 바로 체크아웃 갈게요. 바로 자동 완성. 여기는 에스더존이에요. 겁나 빠르죠? 그냥 손이 안 보여요. Smooth smooth smooth. 자, 바로 process payment, process payment 갑니다. Please wait, please wait, please wait. 빵로도 먹었어요. 빵로 먹었으니까 조금은 여유롭고 차분한 마음으로 간절하게 기다려봅니다. 어, 뭐야? 아, 트리타퍼가 인기 많았나봐요. 바로 트리타퍼 리무브 가시고요. Blanket이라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checkout now. 아, 근데 더럽게 비싸네요. 이거 얼마나 큰 건지 예쁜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빠가 일단은 사라고 하니까 이 인간이 이게 제 라이브캅을 빌미로 이게 저한테 먹으라고 하면서 아주 자기 사고 싶은 거 다 사는 것 같아요. 자, process payment 바로 갈게요. 여기는 smooth 제존. 자, process payment, process payment please wait 가 들어갑니다. 이건 좀 여유로울 것 같아요. 이거 너무 비싸가지고 바로 sold out 안 될 것 같고. 자, 갑니다. 그래도 박스 로고 먹었으니까 뭐 오빠는 먹었는지 못 먹었는지 아무튼 저 방에서 또 조용하네요. 먹었으면 호들갑 떨고 난리 날 텐데. 자, 자 볼게요. Please wait, please wait, please wait. Blanket까지. 어, 자, 갑니다. Processing please wait 갑니다. 자, 가요. 어, 왜 이렇게 느리지? 자, 빨리 갑니다. 빨리 갑니다. 좀 긴장감이 빵로를 먹고 나니까 긴장감이 별로 떨어져가지고. 자, 여기서 바로 두 배속으로 휘리릭. 자, 여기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두 배속으로 갈게요. 휘리릭. 아직도 구독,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두 배속 휘리릭. 아야, 왜 안 되는 거야? 자, 휘리릭. 아, 차라리 그냥 안 먹어주면 좋겠어요. 더럽게 비싸가지고 blanket 이거 왜 사러 간지 모르겠는데 지금 내가 빵로를 먹어도 기분이 좋아가지고 지금 이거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더럽게 비싸. 차라리 안 먹었으면 좋겠어요. 이게 삼백팔십사 불이에요. 지금 세금 포함해가지고. 이게 무슨 담요 하나에 오십만 원 가까이 되는 담요화를 이걸 미친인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미친 것 같아요. 자, 자 휘리릭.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오늘도 저는 박스 로고를 성공했답니다.
아니, in-store 라인업 떨어졌는데도 박스 로고를 그냥 와서 살 수 있는 게.